아유, 친일구구 친구들아, 어제 또 내가 유튜브를 보는데, 야, 이 아저씨 또 뭐야, 이 아저씨 머리카락이 막 펄펄 날리는 이 무슨 썬킴인가 뭔가. 요즘 이 아저씨 많이 보여. 황현필, 뭐 설민석, 뭐 뭐 최태성, 뭐 자꾸 이런 류들이 계속 이렇게 줄줄줄 나와. 어? 아니, 자기들끼리 나와바리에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어? 아주 경쟁들이 치열하겠어. 이 썬킴의 말을 한번 봐봐. 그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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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를 세 번 말하네. 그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이 그렇게 목숨을 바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우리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거다. 자, 이거 뭐 많이 들어본 말이에요. 독립운동가들의 그 위대한 독립운동 투쟁, 그리고 그들의 희생 덕분에 우리가 지금의 이 삶을 누릴 수 있다. 정말? 그런가? 나는 왜 자꾸 이런 말을 들으면 고개가 갸우뚱하지? 여기서 한 발짝만 더 들어가 보자고. 독립운동가 누구? 누구의 목숨? 그 목숨이 어떻게 희생이 돼서 그 희생 덕에 우리의 지금의 삶의 어떤 부분을 누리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 독립운동가가 목숨을 희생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이거를 못 누릴 텐데, 근데 이 독립운동가가 그 목숨을 희생한 덕분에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요거 요거, 나의 인과관계가 너무 궁금한 거야. 뭐 아마게돈이란 영화를 보면 지구로 행성이 떨어진단 말이야. 근데 어떤 우주비행사가 거기 들어가서 자기 목숨을 희생시켜서 그 행성을 폭발을 시켰어. 그러면 우리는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야, 그 우주비행사 누구누구 아놀드 누구의 희생 덕분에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삶을 누릴 수 있게 된 거다. 왜냐면 그 아놀드가 희생을 안 했으면 행성이 지구에 충돌해서 우린 다 죽었을 거니까. 근데 아놀드가 우주에서 그걸 폭파시키고 자신의 목숨을 희생한 덕분에 우리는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남을 수 있게 된 거. 아니, 이게 인과관계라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인과관계가 너무 궁금했던 거야. 예를 들면 이봉창이 폭탄을 퓨 던진 덕분에 그 폭탄이 팡 터지면서 나쁜 일본의 바이러스들이 다 죽으면서 지금 우리가 세계적인 의료와 치안, 인권 법치 서비스 이런 것들을 누릴 수 있게 됐다든지, 아니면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빵 쏴서 죽인 덕분에 그 이토 히로부미가 그렇게 싫어하던 미국 제품들, 맥도날드, 파이브 가이즈, 쉑쉑버거 이런 거 먹고 구글, 유튜브, 페북, 인스타, 나이키, 뉴발란스, 스타벅스까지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됐다든지, 아니면 유관순 누나가 하늘에다 대고 만세 만세 만세요 이렇게 외쳐주신 덕분에 그 만세 소리가 하늘에 닿으면서 하늘이 일본 놈들 네 놈들 빨리 너네들의 그 우수한 서비스들을 한국에 수출해라! 그래서 우리가 최신 극장에 가서 스즈메의 문단속도 보고 슬램덩크도 보고 닌텐도 젤다도 즐기고 포켓몬 빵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됐다든지, 아니면 윤봉길이 저 도시락에다가 물병 그 폭탄을 펴 던진 덕분에 그 일본의 나쁜 기운들이 다 막 사라지게 되면서 산에 나무가 쫙 심어지고 저 수돗물도 돌렸더니 깨끗한 물로 슝 바뀌고 더러운 게 싹 가시면서 우리가 그 깨끗한 위생과 물과 산림 같은 거를 지금 누릴 수 있게 됐다든지, 이렇게 독립투사가 바친 목숨과 우리가 누리는 삶 사이의 인과관계, 구체적인 사례를 이 아저씨가 말할 걸 기대하면서 나머지 부분을 쭉 봤는데 <laughs> 근데 저님 기껏 한다는 소리가 딱 하나네. 독립투사들이 아니었다면, 그분들이 아니었다면 아마 여러분들의 이름은 나카무라하고 가와사키 같은 이름이 쓰여지고 있을걸요? 끝!
아, 또 허탈해지네. 나 진짜 기대했는데 정말 그게 다야? 겨우겨우 기껏 든 예시가 우리가 일본 이름을 안 쓰고 조선 이름을 그대로 쓸 수 있게 된 거다. 이러고 끝? 아니 이름이 뭐라고? 아 이름이 그렇게 대단해? 사실 우리의 진짜 조선 이름은 개똥이, 말똥이, 소똥이, 살은 년, 죽은 년, 쏘은 년 이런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지금 내 윤서인이란 이름을 못 쓰고 다른 이름을 쓴다고 해서 내가 뭐 배가 갑자기 고파지는 것도 아니고 막 가난해지는 것도 아니고 수도꼭지를 틀면 더러운 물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막 아픈데 치료해줄 의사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과거에 조선인들이 아 우리 일본 이름 쓰기 싫다, 일본 이름을 쓰는 바람에 너무너무 괴로워요 라고 뭔가 말했던 기록도 내가 딱히 본 적이 없고, 심지어 이름이라는 거는 해외에 가면 그냥 자기 스스로도 다른 나라 이름으로 막 바꿀 수도 있고 그러는 거 아니야? 심지어 이 아저씨는 자기 이름도 썬킴이잖아. 썬킴. 이 사람 본명이 김선영이에요. 김선영이라는 멀쩡한 한국 이름을 놔두고 자기도 다른 나라 이름으로 썬킴이라고 바꿔서 여기저기 막 그걸 홍보하고 자발적으로 외국 이름 막 잡아돌리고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무엇보다 우리가 갑자기 일본 이름을 더 이상 안 쓰게 되고 다시 조선 이름을 쓰게 된 건 저 목숨 바친 독립투사들의 목숨 덕분이 아니라 이것도 다 미국의 핵폭탄 두 발이 다 제공해 준 거잖아. 심지어 페이스북에 주변인들 이름 한번 쳐봐. 다 무슨 킴, 무슨 리, 무슨 팍. 자발적으로 외국 이름 잘 뒀어요. 내 주변에는 그냥 일본 이름 쓰는 한국인들도 많아. 이름이 뭐라고? 너네 이런 노래 못 들어봤어? 순이는 어디 가고 미쓰리만 있느냐. 아, 독립투사들 뭐예요? 빨리 미스김한테 순이라는 본명을 찾아줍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본 이름이든 뭔 이름이든 세계 이, 삼 위권의 경제 대국 사람이고 그 나라 이름을 쓰는 거라면 아주 정의로운 저 못 사는 나라 어디 독립국의 이름을 쓰는 것보다 훨씬 더 국제적인 위상에도 좋고 삶도 훨씬 더 오히려 풍요로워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인들은 참 재밌는 게 실제로 공헌한 건 없어도 열심히 했으니까 뭐 존경해줘야 한다, 여기서 생각이 멈춰야 되는데 이걸로 만족을 못하는 거야. 자꾸 열심히 했으니까 이거는 실제로도 공헌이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점점 확대 과장해서 치환해서 생각하면서 계속 점점 거짓말을 하고 국가의 세금을 타내고 대단한 공헌자로 둔갑하고 또 존경을 받고, 그러면서 이걸로 인해서 한일 관계가 망쳐지고 나라의 미래까지 분탕쳐지는, 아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이 나이브한 생각들 때문에 나는 실질적으로 이런 올려치기가 국가에 주는 피해가 존재한다고 봐. 오늘의 결론, 일본 이름을 쓰는 일본 국민, 조선 이름을 쓰는 북한 인민, 너네는 둘 중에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어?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목숨 바쳐 조선 이름을 다시 쓸 수 있도록 해줬는데 그럼 저 북한 사람들은 자기들의 이름을 다시 쓸 수 있게 해줬으니까 그러니까 고마워해야 되나? 내가 보기에는 일본 이름 쓰면서 빨간 일본 여권 들고 다니고 그냥 일본 사람으로 살았으면 훨씬 더 훨씬 더 훨씬 더 행복했을 사람들이 저 휴전선 북쪽에 대대손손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이는데, 아니 독립투사들이 목숨까지 바쳤는데 왜 이 사람들은 남한 사람들이 누리는 지금의 이 풍요로운 삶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왜 독립투사들은 딱 남쪽 반만 그렇게 해줬을까? 이런 말 하면서 자기들은 뭐 모순 같은 거 못 느끼나? 역시 이십일 세기의 반일은 판타지 정신세계라서 아무런 실체도 없고 뭐 물어보면 답도 못하고 앞뒤도 하나도 안 맞고 너무 한심해서 대화도 되지 않는 수준이다. 끝.